자, 이런 가운데 특검은 지난 정권과 당시 여권 인사들에 대한 수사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검의 수사가 자당 의원들에게 향하자 국민의힘은 부당한 정치 보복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정권의 하수인으로 출범한 특검, 그리고 절대다수 의석을 앞세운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는 명백한 정치 보복이며 노골적인 야당 탄압입니다. 여당 무죄, 야당 유죄의 이재명식 독재 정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부당한 정치 보복과 야당 탄압에 맞서 싸우겠습니다.
김최 의원님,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정치 보복이고 야당 탄압이라고 하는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검찰 수사가 진행되면 민주당 의원들 돈봉투 사건 수사할 때도 정치 탄압이라고 했던 거고, 저희도 지금 우리 쪽에 수사가 시작되니까 정치 탄압이라고 하는 건 그건 대개 이제 정치적인 공방이라고 보여져요.
예. 네네.
근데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공천과 관련인데, 공천과 관련해서 사무실뿐만 아니라 집까지 다 압수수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경우와 비교할 때 좀 너무 과하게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동시다발로 예를 들면 김선교 의원 양평과 관련해서 출국 금지되고, 원희룡 전 의원 또 출국 금지되고, 그다음에 김영선 전 의원 그 압수수색, 뭐 자택을 비롯해서 쭉 당했잖아요.
네.
이런 게 한꺼번에 쏟아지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당 지도부로서는 자기 당의 어떤 소속 의원들이나 전 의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뭐 대놓고 이게 딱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규정하기는 사실 그건 이제 국민적 설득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난번에 뭐 민주당 때 돈봉투에 대해서도 이거 정치 보복이다 했을 때 국민들 별로 받아들이지 않으셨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는 이번에 수사가 정치 보복이다라는 그런 주장에 대해서도 별로 이렇게 여론이 호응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습니까? 자, 민주당은요, 윤상현 의원 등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이제 국회로 넘어오면 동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약속했던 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해야 한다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2년 전에 국민의힘 당시 김기현 대표 발언까지 이어서 듣겠습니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지난 2023년 6월 21일 국민의힘 의원 67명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면서 이 서약서에 서명한 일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명단에 김선교 의원 이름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 불행한 일이 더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만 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국민께 드린 이 약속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국민들 앞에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고 여러 차례 약속했습니다. 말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약속을 실천하실 것인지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드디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모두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서에 서명할 것을 제안합니다. 야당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우선 먼저요. 23년 6월 당시 민주당 대표, 그때는 야당 대표셨죠. 이재명 대통령께서. 근데 국회 교섭단체 연설에서 불체포 권리를 포기하겠다라고 밝히셨는데 3개월 뒤 표결을 앞두고는 이 체포동의안을 부결해야 한다는 취지의 또 글을 남겨서 좀 비판을 받기도 했었거든요. 먼저 좀 의견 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불체포 특권은 헌법상 가지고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요.
예.
입법부가 대통령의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최소한 수사기관으로부터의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있는 이 헌법이 부여한 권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체포동의안은 본인이 개인이 포기한다고 해서 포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결국엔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을 통해서 동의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절차상 그렇죠.
뭐 개인적으로 뭐 본인의 소신과 정견을 밝힐 수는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어찌됐건 표결은 본인이 올리지 말아달라고 해서 안 올리거나 올려달라고 사정한 데서 올릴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저는 이제 국민의힘 상황을 보면 참 반성도 없고 염치도 없고 희망이 없다고 보는데 지금 이 내란 특검 그리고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 모든 이 특검들의 지금 이 결국 수사들은 윤석열 정권에서 자행됐던 이 검찰공화국 그리고 여러 가지 이 군사를 동원한 이 쿠데타 내란 과정 때문에 생기게 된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지금 이 소위 계엄과 탄핵, 내란에 대한 사과를 아무도 하지 않고 있거든요. 오히려 계엄하고 나서 비상계엄하고 나서 이 탄핵소추안이 가결되고 나서 뜬금없이 체포될 뻔했던 한동훈 대표만 사퇴하는, 한동훈 대표가 왜 거기서 책임을 져야 되는지 저는 사실 아직도 이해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소위 친윤 핵심, 윤핵관이라고 했던 분들의 반성과 사과가 과연 있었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고요. 참 염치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양평고속도로 의혹으로 인해서 전 국토부 장관이었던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이 해당 양평 전 양평 군수 출신의 양평군을 지역구로 둔 김선교 의원은 당연히 수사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장 이 교통 해소를 할 수 있는 노선을 굳이 두고 뺑 우회해서 김건희 일가가 축구장 6개 크기의 토지를 소유한 곳으로 양평고속도로의 노선이 변경됐다면 그 해당 이유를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당연히 이 해외 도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출국 금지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수사기관의 요청에서 법무부 장관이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당연히 명태균 씨와 관련돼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녹취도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아, 내가 상현이한테 얘기했는데 걔가 공관위원장이잖아. 아, 당에서 말들이 많네. 영선이 좀 해달랬어. 뭐 말들이 많네. 이런 아니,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육성이 공개됐는데 그럼 수사기관이 그 육성을 듣고도 수사를 안 하는 것도 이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김영선 전 의원과 이 해당 당시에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 현 의원에 대해서는 당연히 수사 대상인데 좀 과거와 좀 다른 부분은 뭐 여야 할 거 없이 이렇게 좀 정말 민감하고 국민들의 어떤 불쾌감을 자아내는 국민의 눈높이에 전혀 맞지 않은 이런 수사의 대상이 될 경우엔 당에 부담을 주지 않겠다고 하면서 보통 탈당을 해서 본인이 이 결백을 주장하고 결백을 증명하고 나서 복당을 하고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네. 다시 복당하는, 예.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는 아무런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이 한 명도 안 보이거든요. 심지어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지금 현역 의원이 아니신데 와서 열심히 국민의힘을 방어하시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고 이런 책임진 사람, 그러니까 잘못한 사람 따로 있고 책임진 사람 따로 있고 이런 경우가 참 어디 있는지 참 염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지금 희망도 없는 게 국민의힘 의원님들 이 108명 중에 한 비례대표 빼면 지역구 한 90여 명 됩니다.
지금, 예.
그중에 3분의 2인 60여 명이 다 영남입니다. 총선이 앞으로 3년이나 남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 잘 숨어 있자. 지금 꽁꽁 숨어 있으면 총선 때에 대해서 공천만 받으면 된다. 영남에선 당선된다. 이런 희망 회로를 돌리고 계시거든요. 그런 정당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염치도 없고 좀 그런 상황 아닌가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앞서 보신 것처럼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서에 뭐 도장도 찍으시고 서명도 하신 분들 많은데 당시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약속했던 의원들 지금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됩니까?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당시 당대표 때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고 얘기했다가 또 다음에는 이제 번복을 했던 그런 경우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 당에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대단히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었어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서명까지 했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불체포 특권이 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원래 절대왕정 시대에 왕이 의회를 억압하고 압박하기 위해서 체포 막 잡아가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생긴 제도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분리돼 있고 그리고 모든 것들이 언론에 다 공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왕이 그렇게 전권을 휘둘러서 잡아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뭐 왕의 명령이라면 검찰, 지금으로 치면 검찰이나 사법부가 다 그냥 따랐던 그런 시대인데 그거 좀 달라서 이게 과연 필요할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본인들이 그 불체포 특권을 포기해서 그냥 불체포 특권 검찰에서 체포하겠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냥 자발적으로 나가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나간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이미. 그러니까 이것 자체를 없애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그리고 지난번에 그 국민의힘에서는 아까 김기현 전 원내대표, 김기현 전 대표가 이제는 불체포 특권 포기할 때가 됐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67명이 서명도 했지만 제가 기억하기에는 작년 4월 달에 4월 11일 총선할 때 그 전에 한동훈 대표가 다 서약을 받았어요. 후보들한테. 그때 예를 들면 출판기념회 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당선이 된다라도 만약에 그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세비 다 반납을 하겠다. 그리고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 이거 다 서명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근데 약속은 지켜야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게 들어온다면 체포동의안이 돌아온다면 저는 그냥 우리 당에서 약속했던 대로 우리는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해야 가뜩 이제 그냥 바닥에 떨어진 국민의 힘에 대한 신뢰가 조금이라도 다시 국민들이 보기에 그래? 약속을 지키려고 하네? 이런 모습을 보면서 희망을 좀 가질 수 있는데 뭐 본인들은 민주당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을 했다가 또 자기들 경우가 되니까 이거를 결사적으로 막는다. 국민의힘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불체포 특권 자체에 어떤 회의론도 갖고 계시고 또 약속했던 것을 지키는 것이 그래도 희망의 싹을 틔우는 하나의 단초가 될 것이라는 얘기하셨는데 자, 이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당대표 후보가 동료 의원 100여 명의 서명을 받아서 내란 특별법을 발의를 했는데 여기에도 이름 있으신가요?
저는 공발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 특히 내란범을 배출한 정당의 국고보조금을 차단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 이를테면 비상계엄 이후에 받은 국고보조금을 반환 또 환수하게도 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사실상 해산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오히려 내란특별법이 좀 순한 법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요.
순환법이요? 예.
그러니까 소위 이 내란 정당이면 국고보조금을 차단할 것이 아니라 중단할 것이 아니라 해산해야죠. 정당 해산을 해야죠.
정당 해산. 예.
그러니까 지금 내란 정당이 됐는데 혹은 내란범들을 이 선전선동만으로도 지금 저희가 정당 해산이 이미 현재 판결이 난 바 있는데 내란 사범들이 활동하는 내란 정당을 버젓이 두면서 국고보조금만 끊겠다.
그렇죠.
그럼 정당의 당원들, 내란 정당의 당원들은 활동할 것이며 당원들은 또 내란 정당의 당비를 납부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오히려 저는 굳이 특별법이라기보다는 정당하게 현재 이 내란의 선전선동만으로도 충분히 정당 해산 판결이 난 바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내란 특검이 제대로 수사해서 내란 혐의가 충실하게 적발이 되면 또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내란 과정에서 이 동조, 공범 혐의가 명확하게 밝혀지면 정당 해산으로 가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런 점에서 아마도 8월쯤 예정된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라든지 국민의힘이 어떻게 혁신할지에 대해서 많은 또 보수 지지층도 아마 그런 애정을 가지고 또 최소한의 희망을 가지고 기대하리라 봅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의 상황은 뭐 특별히 변화할 가능성이 너무 낮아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뭐 내란특별법이 통과되기 전에 내란 혐의들이 특검이 수사를 한 네다섯 달 뒤에 뭐 또 재판을 통해서 내란 정당이 확정되면 그때 정당 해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의 법만으로도 정당 해산이 가능하다. 이건 순환법이다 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저는 그 민주당이 8월 2일 날 당대표 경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박찬대 후보가 <laughs> 나오셨으니까 그 본인이 그 국민의힘을 이용해서 자기 선거운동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네.
선명성을 이렇게 드러내 보임으로써 표를 얻기 위해서 하시는 것 같은데 저거는 터무니없는 법이에요.
선명성 경쟁. 예.
하나하나 보자고요. 내란 자수, 진실 폭로 제보자 등 형사상 처벌 감면. 아니 지금 그거 외에도 공익제보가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폭로하거나 자수를 하거나 그랬을 때 당연히 처벌 감면하죠. 안 하겠습니까? 하나만 한 얘기고. 그다음에 내란 재판 전담 특별재판부를 설치한다. 아니 내란이 무슨 상시적으로 벌어지는 범죄입니까? 예를 들면 지금 40 몇 년 만에 그 비상계엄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럼 40 몇 년 만에 벌어졌고 이것도 사실 정상적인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것을 예상해서 특별재판부를 따로 설치해야겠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왜 그럼 그분들은 이렇게 설치된 재판부는 맨날 놀고 있어야 됩니까? 그러면 기다릴 때까지 아 이제 언제 내란이 벌어지나 이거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 내란범 배출 정당 국고보조금 차단한다는 거 말이죠.
예.
아니 대한민국에서는 연좌제 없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무슨 저 범죄를 저질러도 자식이 그거 문제 삼지 않아요.
예.
그리고 그 아버지 어머니의 빚을 상속받지도 않고요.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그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이 그 비상계엄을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했다고 그래서 그거 무슨 당하고 상의해서 했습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에 다 아시지만 한동훈 당대표는 의원들과 함께 국회에 들어가서 이거 절대 안 된다고 하고 언론에 이거 막겠습니다라는 메시지 제일 먼저 낸 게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도외시한 채 그냥 니네는 니네 1호 당원인 대통령이 그 비상계엄을 했으니까 니네는 내란당이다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런 프레임을 짜서 아마 다음에 지방선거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딱지 붙이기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